그놈의 개울령 좀 이제 잊어버려. 그게 내 진짜 모습이 아니라니까. 내가 진짜 그것 때문에 못 살겠어. 어? 그 모습이 다가 아니에요. 가자, 내려가자. 안녕하세요, 맹견패밀리입니다. 2부 오프닝은 우리 머루랑 하겠습니다. 머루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머루가 많이 쑥스러워하네요. 일로와 이 새끼야. 자, 얼굴 한번 보여줘. 자, 절대. 머루는 너무 커서 나랑 같이 안 담기네. 목털을 제가 밀어줬어요. 너무 더워해서. 옛날에 라이언컷 만들어준다고 내가 했었던 것 같은데, 라이언컷은 개뿔이나 밀다가 망쳐가지고 완전 그냥 라이언컷이 아니라 이거 뭐라고 해야 돼? 개컷. 그냥 개컷. 오성산 개둥여지도 편 아니지? 개둥여지도 오성산 편 내리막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자, 내려가자. 야, 오줌이 뭐 맨 재생이 능력이 너무 빨라.
계속 생산해내는 거 막 공장 하나 있나 보네.
계속 나와. 어떻게 된 그런데 딱 개를 데리고 들어가서 해장국을 먹을 수 있는 곳이 있으면 참 좋은데 그런 데가 없네.
없죠. 그런 데가. 산책하니까 생각나는 건데 요즘 뭐 유박비료? 이런 길가에 키우는 작물들 있잖아요. 거기에 이제 비료를 주는 것 같아요. 그 비료가 곡물로 만들어가지고 곡물이 첨가돼 있어서 되게 고소한 냄새가 난대요. 개들이 맡으면. 애들이 산책하다가 이제 먹을 건 줄 알고 먹는 거예요. 이렇게. 개들이 무조건 죽는데요. 무조건.
그게 뭐 농약이야?
농약이죠. 농약. 농약이 들어있는 거죠.
웬만하면 그 산책할 때는 안 주워 먹게 하는 게 제일 좋아.
그죠.
좋은 거는 우리 애들은 입마개를 <laughs> 무조건 해야 하잖아. 그래서 뭘 먹고 싶어도 못 먹어.
그죠. 입마개에
입마개 또 다른 장점을 발견했네.
또 다른 장점이네. 그게. 아무거나 못 주워 먹는 거.
이게
라고 치명적인데도 불구하고 개들이 되게 좋아하는 냄새가 나가지고 뭐 모르고 먹는다 하더라고요.
다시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소형견들 그런 애들이 입마개를 안 하니까.
아직도 풀어주는 애들이 있어요. 사람 없잖아.
그지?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물론 그 마음은 알아.
네.
자유를 주고 싶어. 또 막 풀어주고 싶지. 나 앞에 저기 뛰어놀다 오라고. 근데 그렇게 하면은 안 되지. 그러다가 그런 거 먹는 거야. 혼자 가가지고 냄새 맡고
우리도 마틴이나 이렇게 데리고 산책하면 산책시키는 애완견들을 만날 수 있잖아요. 더 막 난리가 나가지고 우리 개는 가만히 있는데.
깽거리고. 아까도 그 오성산 저 봐봐. 물론 자네가 그 오성산 그 토백이들이니까 물론 낯선 사람이 왔으니까는 당연히 짖겠지. 너 이 새끼 뭐야 이렇게 짖겠지. 근데 마틴이 봐봐, 한 번도 짖질 않아. 그 예절이 돼 있는 거지. 그래요. 나는 이방인이니까 나는 그래요. 니네가 뭐라고 해도 난 가만히 있겠다.
대인의 풍모.
그렇지. 반대로 마틴이도 회원 자기 나와바리에 있을 때는 또 난리다.
난리 나지.
또 다른 게 오면 난리다. 진짜 마틴이가 제일로 난리나잖아.
아, 여기 진짜 이런저런 얘기도 할 수 있네. 길어서. 한 번쯤 와볼 만은 한 것 같아요, 여기. 올라오면 경치도 좋고, 저거 타고 올라오네, 여기를. 끄는 걸 끌바라고 하거든요. 끌고 올라오는 걸 걸어서.
역시 자전거 타던 사람이라 전문 용어를 안 했구만.
네. 끌바를 안 한다는 건, 아, 내가 좀 자전거 좀 탄다. 여기는 진짜. 왜냐면 여기는 앞바퀴 들리거든요. 올라오면서 계속 눌러줘가면서 올라와야 돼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마틴이 이렇게 사람들을 봐도 별로 관심이 없어.
우리는 위험한 걸 알기 때문에.
위험하다기보다는 사고가 나면 돌이킬 수 없는 사고가 나니까 그런 걸 진짜 미연에 방지하고자 더 철저하게 지킬 건 지키면서 간단 말이야. 나도 이렇게 입마개 풀어주고 오면은 좋지. 나도 자유를 주는 것 같아서 좋고, 마틴이도 입마개 안 하니까 더 냄새 맡고 하고 이렇게 할 수 있잖아.
그죠.
좋은데 그래도 안 해. 왜냐면 언제 뭐가 <laughs> 튀어나올지 모르니까.
우리 진짜 마스크 쓴 것보다 더 불편할 것 같아.
그래도 여기에 익숙해지면 사람이든 뭐든 동물이든 어쨌든 거기에 익숙해지면은 되는 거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아무거나 못 주워 먹는 장점도 있고.
그런 장점이 있어. 뭘 막 잘 주워 먹는다 하면 입마개를 하세요.
어우, 괜찮네요.
그러면 되겠네. 예.
여기는 확실히 음지야, 음지.
너무 지리만해.
이게 지금 카메라로는 이 분위기가 안 담기는데 되게 갑자기 좀 어두워지고.
여기도 하라고 좀 막 시끌시끌했어. 막 풀소리도 많이 나고.
네.
근데
새소리도 많이 나는데 저기는.
갑자기 들어오는 순간 그게 서서히 줄어들면서 확 차가운 기가 확 돌고.
약간 좀 막 많이 조용해지는 느낌 갑자기.
자, 오늘도 다 무사히 또 대동여지도 강아지들하고 이제 숨겨진 곳을 산책하는 그런 우리 의미를 담고 있죠. 예, 오성산이라고 하면 다 알아. 이 길은 또 모를 수도 있어.
잘 모를 수도 있죠.
타지인들은 이런 길을 또 모를 수도 있어.
예, 그렇죠. 내비게이션이 여기를 알려주나 모르겠네.
좋은 도로를 알려주지. 어쨌든 요즘에 사건 사고가 많아서 눈치도 많이 보이잖아요. 대형견 키우시는 분들은 뭐 이렇게 산책하고 이런데 기분 좋게 와가지고 산책하고 딱 돌아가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굳이 정상 안 올라가도 돼. 딱 반절만 가. 그래도 운동 돼. 충분히 운동 돼.
형, 우리 다음에는 산은 좀, 힘들다 진짜.
아, 근데 여기 경사가.
진짜 힘들다.
야, 야는 이렇게, 야, 지금 야는 거좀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지금. 어?
야, 이거 진짜 장난 아니다. 우리가 또 개가천선 잠깐 깨알 홍보를 한번 할게요. 개가천선이 참 좋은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근데 아직은 우리가 이제 딱 5, 5마리, 5마리를 우리가 집을 지어줬는데 솔직히 집값이 만만치 않아.
솔직히 우리 돈 많이 들죠.
물론 나도 그 비용을 우리 강아지들한테 투자하면 우리 강아지 집을 더 으리으리하게 만들어줄 수 있어. 아무튼 다시 홍보를 하자면 지금
개들 있다.
뭐
개들 저기 뛰어논다.
저렇게 개들이 풀려 있단 말이지?
아, 이게 카메라가 안 보인다.
훈련하시는 분인가?
여기에 지금 공터가 하나 있는데 이렇게 강아지들이 뛰어노네요.
이런 데에서 변수가 있다고. 여기 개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누가 하겠어?
못했죠. 여기 이쪽에선 들어가는 길도 없는데.
개는 뭐 여기 다 올라오고 할 수 있잖아.
그죠.
그리고 지금 마틴이 같은 경우는 지금 거기를 못 봤어.
아,
그러니까 만약에 봤으면 또 거기에 꽂혔겠지. 어쨌든 개들이 막 움직이고 뛰고 있으니까.
그죠.
입마개를 안 했어 봐. 또 항상 이런 위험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몰라, 저기가 막힌 데인지 안 막힌 데인지 그래서 풀어놓은 건지 모르겠지만 어찌됐든 여기 지금 위에는 안 막혔잖아.
그죠.
그렇다고 무슨 막 완전히 90도 절벽도 아니고 올라오려면 충분히 올라오거든. 저 개들도 우리 개를 안 봐서 안 올라왔을 수도 있어.
나는 왜 개들을 놓치는지 이해가 안 되네.
자, 놓치는 거는 목줄이 잘못 채져 있던가.
줄을. 아니 않나?
원래 이렇게 잡아야 돼. 이게 보통은 이렇게 잡아.
네.
이게 잘 모르는 이제 이런 분들 이제 이렇게 잡고 가다가 약간 이렇게 잡고 가잖아.
네.
순간적으로 탁 치고 나가면 이게 빠진다고.
그죠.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한번 감아줘야 돼.
힘을 안 주고 있으니까 평소에는.
감고 이렇게 잡아줘야 탁 치고 나가도 여기서 걸리지.
그죠.
개가천선을 홍보를 해야 되는데 벌써 지금 아래에 <laughs> 내려와 버렸네. 아무튼 1m의 삶에서 1m의 삶은 다 알 거야. 이런 1m 되는 줄에서 묶여서 항상 거기서 살고, 뭐 지금 심각한 경우에는 위에 지붕도 없고 비도 문제지만 여름 때 같은 데 해가 또 문제지. 열사병으로 죽는 개들도 많아. 그런 개들이 진짜 허다해. 시골 가면은 그런 걸 보면은 참 안타까워. 그래서 우리가 지어주기로 그래서 마음을 먹은 거고, 비용이 많이 들어가지만 자비로 여태껏 지금 다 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할 거고.
형, 생식마트는 후원해주는데 그 개집 만드시는 분은 어느 정도
개집 만드시는 분도 좀 금액을 그래도 좀 절충을 해주시지.
아, 얘기하고 하니까.
야, 많이 사니까. 또 얘기했지. 또 좋은 일 하려고 하는 거니까 좀 너무 비싸게 받지 말아달라. 그래도 비싸. 높고 튼튼하잖아 또 집이. 그 목적이 싸울 수도 있고, 뭐 꼭 개가 아니더라도 들짐승, 멧돼지가 내려올 수도 있고, 그런 위험으로부터 일단 방지도 되고, 밖에 있는 개들이 가장 큰 게 이런 교배를 지네 맘대로 한다는 거지.
그렇죠.
그런 개들이 내내 다 떠돌이 개들이란 말이야. 개체수가 늘어나지. 유기견.
그런 것도 막을 수 있고 여러모로 참 좋아. 우리가 이런 좋은 일을 하고 있으니까 소문도 많이 내주시면 더 많은 아이들한테 조금 더 안전하고 행복한 삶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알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그놈의 개울령 좀 이제 잊어버려. 그게 내 진짜 모습이 아니라니까. 그것 때문에 못 살겠어. 그 모습이 다가 아니에요. 난 절대 걔들 그렇게 키우지도 않고 걔들한테 끌려다니고 그런 사람도 아니고, 내가 충분히 케어할 수 있고, 내 그 방송 특성상 그런 연출을 해야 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너무 개울령에 집착하고 그러지 마요. 또 하나, 나는 뭐 그런 걸 전혀 생각하지 않았으니까 우리 애들 뭐 마주치면 으르렁 대고 평소에 그렇게 하고 노니까 그냥 그런 걸 아무렇지 않아서 그냥 올린 거였지 자극적인 영상은 아니야. 이런 사람 있어. 뭐 싸움을 시키네 아니네. 그 헛소문 좀 퍼뜨리지 마 진짜. 그런 거 존나 짜증나. 봤어? 보고 얘기해, 보고. 알겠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마틴이
집에 가자 이제.
마틴이 집에 가고 싶어? 자, 마틴 이제 타니까 입마개를 풀어주고. 귀엽죠? 자, 타세요. 잘 타죠?